안녕하십니까. 김용환의 영어교실 수능 어법 완성을 위한 대치동 핵심어법 어법 파이널. 자, 교재 자료는요, 카페 들어가시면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 오늘은요, 그러면 챕터 7의 조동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Helping verbs, 말 그대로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이고요. 자, 할아버지를 도와주는 어떤 젊은 청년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오늘은 챕터 7 조동사의 part 1 조동사의 기본 역할과 특징을 다룰 텐데요. 네, 여기는 표현은 뭐 조동사의 종류, 1차 조동사, 서법 조동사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요. 조동사는 그저 진행, 완료, 뭐 수동, 의문문, 부정문, 강조, 동사 이런 것처럼 어떤 형태적인 면에서 도와주는 역할의 조동사들이 있고, 서법이라는 건 좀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울 수 있지만 그냥 글을 쓰는 또는 말을 하는 그 화자나 필자의 어떤 태도, 어떤 의미가 좀 첨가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능성이나 추측, 의무 또는 뭐 의지, 필요, 소망, 허가나 부탁, 과거 습관, 능력 이러한 내용적인 면이 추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조동사의 특징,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오게 된다. 그리고 조동사 뒤에는 not가 붙어서 그게 조동사의 부정문이 된다. 그리고 조동사, 주어 동사의 어순을 갖는 의문문과 기원문도 있다. 그리고 조동사를 두 개를 한꺼번에 겹쳐서 사용할 수 없다. 이런 정도의 내용만 아시면 되고요. 파트 1에서는 조동사의 기본적인 내용을 할 거고요, 오늘. 그 다음에 파트 2에서 이건 이제 수능에서 시험에 조동사 관련 문제가 반드시 여기서 나왔던 건데요. 조동사 뒤에 have pp 나오는 과거에 대한 내용을 다룰 때 조동사 have pp를 쓴다는 걸 파트 2에서 다룰 거고요. 그 다음에 파트 3에서는요. 특히 이제 가정법에서 많이 다루는 것 중에 하나인데 주장, 제안, 요구, 명령하는 의미의 주로 동사 내지는 명사, 형용사가 뒤에 that절을 달고 나올 때 뭐뭐 해야 한다라는 당위성이 있을 때 should 동사 원형이나 내지는 should가 생략된 동사 원형을 쓴다라는 파트 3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파트 4에서는 이제 주의해야 할 기타 조동사의 표현들 이렇게 함께 학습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른 챕터 마찬가지로 Review and Practice Test에서 단원에 대한 학습 여부를 확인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Actual Test에서 수능 기출과 학평 기출 등을 통해서 실전 문제를 통해 완전히 마스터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간단하게 챕터 7의 Helping Verbs의 조동사의 기본 역할과 특징 해가지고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형태적인 면에서 진행형이나 수동태 만들 때 필요한 be동사, 그리고 완료형 만들 때 필요한 have pp, has pp, had pp 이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do, did, does 동사 원형 앞에 와서 강조할 때 쓰는 그 do, 또는 의문문 만들 때 일반 동사의 의문문 또는 일반 동사의 부정문을 만들 때 쓰죠. 아니면 앞에 나온 동사 구를 대신하기 위해서 대동사 쓰는 이러한 do가 있고요. 그 다음에 will, 뭐 can, 뭐 would나 used to, 뭐 이런 거, must, 여러분이 익히 많이 접하게 되는 그러한 의미를 담게 되는 그러한 조동사들입니다. 그래서 크게 부담 갖지 말고요. 오늘은 편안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제부터 수능 기출 예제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After feeding my brother and me breakfast. 나의 brother, 남동생과 나를 아침 식사를 주신 후에 she, 엄마거든요. 그녀는 would scrub. 여기 드디어 나옵니다. would라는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쓰였고요. 그리고 또 동사 원형이 또 쓰였죠. mop. 보이시나요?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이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동사 원형 dust 이렇게 이어져서 병렬 구조가 되는 겁니다. Would scrub 문지르곤 하셨고 would mop 이게 이제 대걸레잖아요. 걸레질을 하시곤 하셨고 등위 접속사 뒤에 그리고 would dust 그리고 먼지를 제거하곤 하셨다. Everything 모든 것을. 그래서 마이다스의 손이 만지면 모두 금으로 변하는데 우리 엄마는 만지는 족족 모든 것이 깨끗해졌다라는 내용을 담은 2004년도 수능 기출문제였고요. 이렇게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쓰이는 것이 병렬 구조로 사용된 기출 예제였습니다. 자, 그럼 1번 볼까요? Parents 그랬어요. 부모님들은 had better not이냐 had not better냐. 조동사는요, 그 뒤에 not를 붙입니다. 이거는 이제 성인 영어 시험에서도 대학생들이 한동안 공부 안 하다 보면 많이 헷갈리는데 had better는 한 덩어리예요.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게 낫다라는 한국식 문법 때문에 요게 마치 권유라든지 청유라든지 생각하기 쉬운데 이건 간접 명령 또는 아주 강한, 그죠? 어조의 충고입니다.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부모님들은 not make vague promises. Vague 그러면 모호한 거거든요. 애매모호한. 애매한 약속을 해서는 안 된다. To their children, 자녀들에게. 그래서 had better는요, 부정문이 had better not가 되겠습니다. 자, 2번 예제는요, the two companies, 그 두 회사들은 did eventually, 결국에는 여기 did라는 조동사 과거가 보이시나요? 그렇죠. Did가 왔으니까 solve가 와가지고요. 정말로 해결했답니다. 결국엔 정말로 해결했다.
과거 일반 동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did 동사 원형을 쓴 겁니다. 뭐를요? The technological problem. 그 기술적인 문제를 정말로 결국엔 해결했다. But 하지만 the latter, the latter 그러면 이제 후자를 말하는데요. 후자 회사가 had more difficulty, 더 어려움이 많았다. Than the former, 전자보다. 전자, 후자 이 표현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The former 전자, the latter 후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거 한번 정리 좀 해드릴게요. The former 하면은요, 전자 이렇게 되고요. 앞에서 말한, 네, 다시요. The former 요게 전자. 그러면 the latter 이렇게 쓰면 후자가 되겠습니다. 네, 전자, 후자. 그럼 전자를 또 뭐라고도 하냐면요, the one 이러기도 합니다. the가 없이 뭐 one 이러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둘 중에 나머지 하나니까요. 역시 the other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앞에서 두 가지를 언급했으니까 저기 더 멀리, 그죠? 앞에 있던 거 요게 전자고요. this가 후자가 됩니다. 수능에서 가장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에 바로 요 표현이 등장을 했는데요. 요거를 알면 쉽지만 모르면 전혀 감을 잡을 수 없으니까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전자, 후자 표현이었고요. 자, 3번으로 가볼게요. You don't. You don't가 보이시나요? 네, don't need to, don't have to. 요게 need to 그러면 뭐뭐 할 필요가 있단데요. Don't need to 그러면 뭐뭐 할 필요가 없다죠. Attend the party. 너는 파티에 참석할 필요가 없다. If you don't want to. 네가 만약에 원치 않는다면. 이 to는요, 대부정사라 그래가지고 뭐를 대신하는 거예요? To attend the party. 요거를 똑같이 반복을 하기가 쉽단 말, 싫어요. 그래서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to에서 딱 끝내는 거. 네가 참석하고 싶지 않다면 너는 파티에 참석하지 않아도 된다. Don't need to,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 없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would you like 나왔어요. Would you like. 그래서 이거는 뭐 너무나 평범하지만 한번 알아두면 쉬운 would like to. 그래서 뭐뭐 하고 싶다 할 때 쓰는 표현이죠. Would you like to have another cup of coffee? 그래서 당신은 커피 한 잔 더 드시고 싶으십니까? 라는 표현이었고요. 자, 5번은요. All travelers, 모든 여행자들은 ought냐 should냐인데 뒤에 여기 네, to가 보이시나요? 요거랑 함께 쓸 수 있는 거 ought to가 되겠습니다. Ought to ensure, 확실히 해두어야 한다. That 이하를, 여기 that가 생략된 거고요. They, 그들이, 즉 여행자들이 have, 가지고 있는 것을 adequate travel insurance, 적절한 여행자 보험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실히 해야만 한다라는 얘기죠. 뭐 하기 전에? Before they depart. Depart 하면 출발하다니까요. 그들이 여행을 출발하기 전에. 그래서 ought to, Ought to의 부정형이 ought not to라는 거, 그게 이제 조금 조동사 뒤에는 not를 쓰는데 얘는 요 사이에도 쓰기 때문에 좀 주의해야 할 조동사고요. 자, 6번은요. He's usually, 그는 대개는 very reserved. Reserved라는 거는요, 내성적인, 말이 없는, 수줍은, 보통 예약한이라는 뜻으로 reserved seat 쓰시죠? 네, 이렇게 한쪽에 따로 떼어놓는 예약석을 말하는데요. 마음속 깊숙하게 따로 떼어놓고 말을 못해요. 그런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거는요, 바로 그는 매우 말이 적다. But, 하지만 if he, 만약에 talk가 뒤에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동사 원형 앞에. 그래서 he가 3인칭 단수니까 does talk. 만약에 그가 근데 정말로 말이라도 하면 he always speaks. 그는 항상 말을 한다. Very much. 아주 많이. 자, to the purpose. 이게 핵심인데요. To the purpose라는 건 목적에 맞게. Speak to the purpose라는 건 아주 목적에 맞게니까 조리 있게 잘 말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7번은요. If you want to be a mathematician, 만약에 네가 수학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you had better. 여기 had better 보이시나요? 아까 1번 예제에 있었죠. Had better 뒤에는 동사 원형. 너는 노출시켜야 한다. Your new ideas. 너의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누구에게? To the criticism of others. 타인들의 비판에, 이러한 의미로 쓰인 거고요. 자, 8번은요. As life is very short. 인생이 매우 짧기 때문에 we, 우리는 아까 말씀드린 거 나왔습니다. Ought의 부정은 ought not to, 하지 말아야 한다거든요. Waste time. 시간을 낭비하지 말아야 한다. 그렇지 않아도 짧은 인생인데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 자, 9번은 어떻습니까? You've worked, 너는 일해왔다. So hard, 너무나 열심히. For this moment, 바로 이 순간을 위해서. And, 그리고 you, 너는 be very proud, 매우 자랑스러움에. 앞뒤 문맥을 보니까요, 당연히 must가 해야만 한다가 아니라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너는 매우 자랑스러워함에 틀림없다. Cannot은요, 뭐뭐 일리가 없다. 그래서 must의 반대 의미가 되거든요. 너는 매우 자랑스러울 리가 없다, 이런 의미가 돼서요. 문맥이 앞에 거랑 자연스럽게 보려면 must be very proud, 이게 자연스럽겠죠. 자, 오늘은 조동사의 기본적인 종류와 역할이었고요. 요거를 잘 기억해 두세요. 조동사 뒤에는 반드시 동사의 원형이 온다. 조동사의 부정은 뒤에 not가 온다. 물론 아까 ought not to 요것도 있었죠. 자, 그리고 조동사, 주어 동사로 어순이 되는 의문문과 기원문이 있다. 이건 참고 정도로 하시면 되고요. 조동사 두 개를 한꺼번에 겹쳐서 쓸 수 없다. 그래서 will이라는 조동사가 있을 때 can을 또 쓸 수 없으니까 이렇게 일반 동사에 be able to랑 섞어서 쓸 수 있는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will이라는 조동사와 must가 함께 못 쓰이니까 일반 동사의 꼴을 빌려서 have to와 의미가 같기 때문에 must가 이렇게 해서 충돌을 피한다는 거죠.
Will과 be able to로 will, can의 충돌을 피하고 will과 must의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must와 같은 의미를 담는 have to를 담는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Part 1 기본적인 조동사의 기본 역할과 특징에 대해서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할 요 Part 2, 요게 정말 중요합니다. 조동사 수능에서 그리고 여러분이 모의고사나 내신에서 반드시 시험에 나오는 조동사 have pp를 다음 시간에 함께 또 다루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챕터 7의 조동사 기본적인 형태와 역할, 종류 이러한 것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